안녕하세요. 풍성한 삶의 기초 아홉 번째 시간을 함께하는 신요셉 목사입니다. 어느덧 우리는 일 부부터 사 부까지 하나님 안에 새로워진 내가 하나님 그리고 자신, 공동체와 맺는 관계를 거쳐서 이제 마지막 세상과의 관계를 조명해보고자 합니다. 나와 세상과의 관계는 크게 두 가지 방향으로 살펴볼 건데요. 첫 번째는 그리스도인이 세상에서 나타내는 복음의 전도, 그리고 두 번째는 그리스도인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세상 경영입니다. 오늘은 그중 첫 번째, 하나님의 다스림을 드러내는 복음 전도에 대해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는 삶의 대부분을 교회 밖에서, 가정이나 학교나 직장에서 살아가는데요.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의 모습은 자연스럽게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면에서 누군가는 그리스도인임을 감추고 살아가거나 혹은 반대로 굉장히 잘 살아내야 한다는 부담감으로 과장해서 드러내는 경우도 있는데요. 가장 좋은 건 하나님께서 주신 복과 은혜를 우리가 자연스럽게 즐기며 누리며 살아가는 것이겠지요. 무언가를 즐기고 살아가기 위해서는 그것을 나 스스로 가장 정확하게 알고 기쁘게 받아들일 때 가능할 것입니다. 세상에서 살아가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는 어떤 존재인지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알고 즐겁게 그리고 자랑스럽게 누릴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시간을 시작함에 앞서서 지난주의 것들을 잠깐 복습하면 좋겠는데요. 우리 교재 백사십이 쪽을 한번 보시면 가장 먼저 지난주 배웠던 섬김의 도를 생각해 보면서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오 절을 암송해 보면 좋겠습니다. 네, 일시정지하고 한번 암송해 보셨나요? 어, 제가 한번 읽어드리도록 할게요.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아멘. 지난주 여덟 번째 만남이었던 이 섬김의 도 부분에서 어, 스스로에게 가장 와닿았던 부분, 그리고 지난주에 내가 교회에서 혹은 어, 다른 가정에서, 사회에서 어떤 섬김을 했었는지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또 오늘 내용과 연결된 부분일 텐데요. 교회에서는 신앙생활의 모범이 되는데 세상살이에서는 그렇지 않은 사람들을 우리는 자주 혹은 가끔 보게 됩니다.
그런 사람들을 볼 때 우리는 어떻게 생각하거나 그 사람을 어떻게 평가하고 있는지 한번 잠깐 영상을 멈추고 생각하신 이후에 이것들을 정리해 보시고 이제 아홉 번째 만남을 시작해 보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다스림을 드러내는 복음 전도, 이것을 즐기고 누리며 살아가기 위해서는 세상 안에서 살아가는 하나님 안에 있는 나는 대체 어떤 사람일까? 나의 정체성을 확실히 하는 게 가장 중요한데요. 성경에서는 이러한 우리에게 세상 안에서 살아가는 너희들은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다 라고 분명하게 얘기해 줍니다. 오늘 교재 백사십삼 쪽 처음을 보시면 이렇게 쓰여 있네요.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갈지를 이야기하려면 먼저 우리 자신의 신분을 분명히 인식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세상 속에 살고 있지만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는 어떤 존재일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그분을 주인으로 받아들이고 그리스도 안에 속하게 됨으로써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 되었습니다. 즉, 하나님의 다스림 아래에서 살아가는 그 나라의 백성입니다. 바울은 에베소서 이 장 십구 절에서 하나님의 가족, 우리가 지금까지 지속적으로 이야기해왔던 가족이 됨과 동시에 어떤 존재가 되었는지를 얘기해 주는데요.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 여러분은 외국 사람이나 나그네가 아니요 성도들과 함께 시민이며 하나님의 가족입니다. 아멘. 우리가 지금까지 가족의 이야기는 많이 해왔는데요. 사도 바울은 여기에 우리가 시민이라고 알려줍니다. 시민은 자신이 속한 나라, 그 도시의 가치관과 법도를 따라 삶의 방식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이죠. 우리는 어디의 시민일까요? 네, 하나님 나라의 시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고 하나님의 보호를 받으며 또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법도를 따라 그 복을 따라 삶을 살아가는 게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방식이 되는 거죠. 제가 만약 이 자리에서 지금 당장 미국행 티켓을 끊고 갔다고 하더라도 저는 한국인인가요? 미국인인가요? 네, 저는 한국인이죠. 미국에서 살고 있지만 저는 한국인으로서 살아갑니다. 한국인답게 살아갈 것이고요. 제가 만약 나는 한, 시민권만 한국인이지 나는 미국인이 될 거야 라고 생각한다면 당장 있는 김치를 버리고 햄버거를 먹고 피자를 먹으면서 미국인처럼 살아가려고 노력하겠죠. 이것처럼 내가 어느 나라의 시민이냐라고 나의 정체성을 분명히 규정하는 것이 우리의 삶의 방식을 결정해 줍니다. 우리는 가정에서든 사회에서든 직장에서든 학교에서든 세상 안에서 살고 있지만 내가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라는 것을 확실히 아는 것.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가고 하나님의 보호를 받고 하나님의 법도를 따라 살아가는 권리와 책임이 생기고 그것을 또한 살아낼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 두 번째 질문으로 가볼까요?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을 갖고 있지만 아직 이 땅에서 살고 있는데요. 성경은 그런 우리의 삶을 어떻게 말하고 있을까요? 우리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새번역 성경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습니다. 그곳으로부터 우리는 구주로 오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분은 만물을 복종시킬 수 있는 권능으로 우리의 비천한 몸을 변화시키셔서 자기의 영광스러운 몸과 같은 모습이 되게 하실 것입니다. 아멘. 우린 이 땅에서 살고 있지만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서 살아갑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 살아간다는 것을, 것은 우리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과 그로 인해서 온 세상에 하나님 나라가 이미 임했지만 온전히 임하고 우리가 변화되고 하나님 나라가 완성되기를 기대하며 살아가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 나라 시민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셔서 우리를 변화시키고 세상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완성시킬 것을 기대하는 삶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기본적으로 언제나 소망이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육체의 욕망을 따라 살아서 성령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쉽지 않지만 이러한 것들을 복종시킬 수 있는 권능을 우리에게 주시고 또한 우리가 늙어가고 죽게 되고 우리는 한계가 있는 육체를 가지고 사는 비천한 몸이지만 이것을 변화시키셔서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부활의 영광스러운 몸으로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 기쁨으로 살게 할 것을 우리는 소망하며 살아가는 것이죠. 이것이 하나님 나라 시민이 알고 소망하는 기본적인 소양입니다.
그럼 그렇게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기까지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우리 이 번, 이 다시 이 번 질문, 디모데후서 이 장 십이 절 말씀이 있는데요. 이것 또한 우리 왼쪽에 있는 새번역 말씀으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참고 견디면 또한 그와 함께 다스릴 것이요, 우리가 그를 부인하면 그도 또한 우리를 부인하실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지만 세상에 살고 있는 우리는 필연적으로 참고 견뎌야 합니다. 우리 얼마 전에 성탄절이었는데요. 성탄절 선물 우리 자녀들 혹은 손자, 손녀분들에게 주셨나요? 아이들이 성탄절 선물이 있다는 걸 알고 있고 그것을 기다리면서 성탄절까지 몇 밤이 남았는지, 몇 번 더 자야 하는지 기다리고 기대합니다. 아이들도 작은 선물을 바랄 때 참고 견디는 것을 경험합니다. 또 다른 예가 하나 있는데요. 우리 일제강점기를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독립을 기다렸던 일본, 한국 땅이지만 일본 땅이 되어버린 그곳에서 살고 있는, 그러나 여전히 그 마음속은 나는 조선 사람, 나는 대한민국 사람이라는 시민권을 생각하고 살던 사람들, 그들은 독립을 기대하고 기다리며 참고 견디며 살아갑니다. 언젠가 그 독립된 대한민국이 올 것을 기대하는 사람들은 참고 견뎌냅니다. 겉으로는 조선 사람이라고 얘기하지만 속으로는 독립이 언제 오겠어? 그냥 일본에 따라 살아가야 돼. 그때그때 거기에 맞춰서 살아야지 라고 하는 사람은 참고 견디지 않습니다. 영합하고 부합할 뿐이죠. 그러나 그 정체성이 분명하고 진실한 사람들은 소망하면서 참고 견디어냅니다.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시민이라는 정체성이 분명한 사람들은 그 진실한 모습으로 진짜 핵심이 하나님의 시민이라는 것에 있는 사람들은 참고 견디는 것이 따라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고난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나라 시민으로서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갈 때 찾아오는 필연적인 모습입니다. 오히려 내가 참고 견디는 것이 없다면 우리는 정말로 내가 하나님의 시민으로서 살아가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구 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도 우리에게 세상에서의 살아갈 때 어려움을 이렇게 설명해 주시는데요. 개역개정 성경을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인이 세상 가운데 아무리 착하고 세련되더라도 세상은 그것을 싫어합니다. 세상 사람들도 잘 섬기면 당연하다고 얘기하고 실수하면 기독교인이 뭐 그렇지 이용하고요, 욕하기도 합니다. 그것이 당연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시민답게 살고 그들은 그것을 원치 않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어려움이 있는 것, 참고 견뎌야 하는 것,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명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셔서 우리의 몸을 변화시키시고 부활의 영광스러운 몸을 허락하시며 하나님과 함께 살 수 있는 기쁨을 주신다는 것, 이 소망을 갖고 우리는 살아가는 하나님의 시민입니다. 우리 교재에 있는 마지막 초록색 부분을 함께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속하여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 되었고 그렇기 때문에 이 땅을 살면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답게 살아야 합니다. 그 나라의 백성답게 살아가는 일에 참고 견디는 것은 필수입니다. 참고 견디는 자는 우리 주님이 다시 오실 때 그와 함께 세상을 다스리게 될 것입니다. 참고 견디는 것은 필연적입니다. 그러나 참고 견디는 하나님 나라의 시민에게 새로운 몸을 주시고 완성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하십니다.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서 참고 견디어 승리하고 기쁨을 맛볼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그 새로운 시민권을 받은 우리에게는 어떤 사명이 주어져 있는지 우리 교재를 넘기셔서 백사십육 쪽 두 번째 시간으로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 된 우리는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 들어가서 살게 되고 그것에는 변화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했던 우리의 상태, 그리고 그 이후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 들어간 우리의 특권이자 의무, 우리의 사명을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서 십 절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요. 우리 개역개정 성경 오른쪽에 있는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아멘. 하나님을 알지 못하던 때에 우리는 어떤 상태였다고 말하나요? 네, 어두운 데에 있다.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다 라고 얘기하죠. 이 어둡다라는 표현을 우리 성도님들이 이미 느끼고 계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세상에는 반짝거리는 것들이 참 많습니다. 특히 젊었을 때는 세상에 갖고 싶은 것, 좋아 보이는 것이 참 많지요. 그런데 우리가 자연스럽게 나이가 들면서 시간이 흐르면서 알게 됩니다. 처음에는 욕망하고 욕심했던 그것들이 시간이 흐르고 나면 생각보다 세상에 반짝이는 그것들이, 그 자리가, 그 부가, 그 명예가, 혹은 그 물건이, 그 집이 별것이 아니구나 라는 생각이 들 때가 생기고요. 어느 시점에 다다르면 그것들이 우리에게 새로운 소망을 주지 않는다라는 것, 내 몸이 약해지는 것처럼 그것들도 언젠가는 사라지고 한순간 손에 잡혔다가도 어느 순간 모래처럼 빠져나간다라는 것을 알게 되면서 어찌 보면 빛났다라고 얘기했던 그것들이 어느 순간부터는 어두운 것, 소망 없는 것으로 여겨지게 되는 시기가 분명히 있습니다. 반대로 하나님의 다스림 아래에 있게 된 우리는 어떤 지위를 갖게 될까요? 어두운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의 택하신 족속이 되고 왕 같은 제사장이 되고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 됩니다. 새로운 신분을 얻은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 된 것이지요. 우리를 이렇게 변화시키신 목적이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나의 삶에 새롭게 드러나는 하나님 나라의 삶, 우리를 어두운 곳, 빛났다고 생각하지만 어두웠던, 소망이 없던 그 세상으로부터 우리를 불러내셔서 하나님의 기이한 빛으로, 올해 우리 영신교회 표 말씀이기도 하죠. 기이한 빛으로 들어가서 그것을 선포하는 삶으로 누리도록, 살아가도록, 세상에서 보지 못한 그 기이한 빛으로 우리를 이끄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라는, 택하신 족속이라는, 왕 같은 제사장이라는, 소유된 백성이라는 새로운 정체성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에베소서 이 장 육 절에서 칠 절은 그 변화 목적을 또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데요. 새번역 말씀으로 함께 보도록 할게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그분과 함께 살리시고 하늘에 함께 앉게 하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로 베풀어 주신 그 은혜가 얼마나 풍성한지를 장차 올 모든 세대에게 드러내 보이시기 위함입니다. 우리가 새로운 시민권을 얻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주신 목적, 즉 우리에게 주신 이유와 우리가 살아가야 할, 새로운 시민으로서 살아가야 할 그 사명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시민으로서 살아가는 게 얼마나 멋지고 기쁜지, 그 기이한 빛으로 들어가 사는 것이 얼마나 멋진 일인지를 세상 앞에 보여주는 것, 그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재 백사십팔 쪽 마지막에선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게 되었다는 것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기 시작했다는 의미입니다. 이것은 우리 인간에게는 대단한 변화이며 축복입니다. 이러한 축복을 받은 사람은 당연히 이러한 축복을 나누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의 사명이 무언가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새로운 시민권을 부여하신 그 목적이 무엇인가요? 그의 다스림, 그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기이한 빛, 세상에서 누릴 수 없는 그 빛 가운데의 삶을 살아가는 것, 그리고 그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며 즐거움과 기쁨을 알리며 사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서의 사명입니다.